대세 아이돌 엑소, 이들에게 두 가지 악재가 겹쳤었죠. 카이의 발목 부상과 이번 타이틀곡 로또가 특정 상품 브랜드를 언급했다는 이유로 방송 부적격 판정을 받았었는데요. 하지만 엑소 무너지지 않았습니다. 18일 정규 3집 리패키지 타이틀곡 로또로 전 온라인 음원 사이트 1위를 찍었고요. 이 밖에 수록곡들 역시 차트 순위권에 랭크되면서 줄 세우기까지 성공시켰습니다. 엑소는 오는 19일 KBS ETV 뮤직뱅크와 20일 MBC 쇼 음악중심을 통해서 타이틀곡 로또의 첫 무대를 선보입니다. 로또 대신 Louder라는 제목으로 방송 활동을 하겠다고 전했고요. 21일 SBS 인기가요에서는 원래 제목대로 로또를 사용하기로 했습니다. 엑소의 로또 행보 계속될 예정입니다. 그 다음은요, MBC 무한도전입니다. 최근 엑소와 유재석이 SM 사옥을 오가면서 콜라보레이션을 활발하게 준비하고 있다는 사실이 전해졌는데 조만간 함께하는 무대를 볼 수 있을 예정입니다. 로또 활동과 더불어 또 다른 방식으로 팬들과 시청자 모두에게 특별한 선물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.